안녕하세요, 실버사랑입니다. 오랜만에 목소리 들어, 목소리 담고 영상 촬영하는 것 같은데 그간에 좀 바빠서 예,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. 코로나 때문에 수족관이나 이런 데를 많이 다니지를 못해가지고 좀 영상 촬영이 좀 뜸해진 것도 있습니다. 일단 핸드폰을 삼 년 반 만에 바꿨어요. 예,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로 바꿨습니다. 카메라가 그 좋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카메라가 그 좋다고 해서 내가 바꿨어요. 아, 진짜 화질이 진짜 좋긴 좋네요. 전미들을 이제 다른 수조로 옮겼습니다. 기존에 이제 레드 텍사스라고 시클리드가 키우던 게 있었는데 그 메인 어항에다가, 근데 걔가 이제 걔가 거의 한, 한 네 살, 네 살? 다섯 살로 해서 이제 수명을 다해가지고 화금이랑 주문금 구슬바사바 애들을 그쪽으로 옮겼습니다. 그 커다란 어항으로. 그리고 이 이동식 욕조에다가 이제 전미랑 좀 부레가 있는 난주에 그렇게 네 마리에서 한쪽으로 옮겼고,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수조는 일본 동금, 난주, 그리고 오란다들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친구가 예전에 캘리코피아 갔을 때 이제 분양받아왔던 이세 오란다인데 그때는 완전 새까맸었거든요. 그때가 언제더라? 그때가 팔월인가 거의 한 세네 달 만에 예, 이제 색깔이를 거진 다 완료하고 있습니다. 약간 살구 같아요, 살구. 이름도 살구라고 지어줄까. <laughs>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블랙 오란다. 그리고 여기에 일본 동금 흑색. 우리 집 에이스 하마마츠 오란다. 요새 마리수를 줄이고 밥량을 조금 더 늘렸거든요. 네, 날이 추워져서 이제 밥량을 좀 늘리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희 집은 히터가 있습니다. 근데 밥량을 늘리다 보니까 이제 고기들이 이제 빵도 좋아지고 분탄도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.
이전에는 이제 불에병 걱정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사료를 이제 조금 너무 조금 조금씩만 줬는데 요새는 이제 수질오염 안 되고 어, 물고기들한테 크게 지장 없는 한에선 예, 조금 급여를 좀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. 아, 귀여워. 지금 아침에 제가 조금 늦게 일어나서 이제 사료를 안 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얘네가 보통 카메라를 이렇게 딱 들이대면은 무서워서 이게 막 도망가는데 예, 그런 거 영락없이 이렇게 열심히 들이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유, 물총 쏘는 거 보세요. 어, 귀여워 죽겠어. 아, 얘들도 이제 밥을 먹어야 되고 저도 예, 저도 이제 늦은 아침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